여러분 안녕하세요. 힘콩의 재미어트 블로그 운영자 유성표입니다. 오늘은 탄탄한 복근, 날렵한 몸매 만들기 위한 복근 5분 트레이닝을 하겠습니다. 자, 복근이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저를 보고 끝까지 따라해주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자, 먼저 누워서 무릎을 접어주세요. 그 상태로 상복부 천천히 15개 시작. 하나, 호흡 뱉어주세요. 이거 호흡 뱉으라는 신호. 내려가고 둘, 내려가고 셋, 넷, 다섯, 여섯. 복근 한번 만져주시고 힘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확인도 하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막 느낌이 올 거예요. 이 느낌이 그 느낌입니다. 열. 자, 5개만 시작. 하나, 둘, 셋. 참고 2개만 더. 넷. 마지막 다섯. 지금 배에 자극이 막 오실 거예요. 이 느낌이 그 느낌. 자, 이 기세로 10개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만 더 화이팅. 두 가지 동작만 더 해요. 오른손 왼발, 왼손 오른발 교차 준비. 10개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느낌이 그 느낌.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드시죠? 한 가지 동작만 더 해요. 자, 다리랑 팔이랑 같이 접히는 거예요. 폴더 동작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땅에 닿지 말고 다섯, 올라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가 찌릿찌릿하시죠? 아프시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픈 게 아니고 자극이 그만큼 잘 간 거예요. 여러분 잘하고 계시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3에서 5세트 한 번만이 아니고 3에서 5세트 반복할게요. 아셨죠? 화이팅!